안녕하세요. 고려보아스 특수체육의 센터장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6살, 7살, 8살 친구와 함께하는 그룹 활동을 한번 해볼 텐데요. 이 그룹 활동은 우리 친구들이 다른 친구들이 어떻게 하는지 보면서 또 모방하면서 배울 수도 있고, 그리고 기다림을 알 수 있는 사회성 훈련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세 명의 친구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 나와주세요. 자, 나와주세요. 자, 먼저 한 명씩 남자친구부터 출발을 할 텐데요. 우리 터널을 통과해서 한 발 뛰기로 하나, 둘, 하나, 둘 뛰어넘은 다음에 모아뛰기로 하나, 둘까지 하면은 성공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의 신호에 맞춰서 출발을 하도록 하고요. 다른 친구들이 출발을 했는데 나도 따라가야지 하고 막 빠르게 따라가면 안 되는 거예요. 알겠지요? 네, 좋습니다. 그럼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남자친구부터 준비 출발! 쭉 터널 통과, 한 발 뛰기. <laughs> 그렇죠. 양발로 모아뛰기 출발. 그렇죠. 와, 아주 잘하고 있어요. 지금 다른 친구들이 어떻게 하는지 잘 봤기 때문에 따라하면 됩니다. 그렇죠. 양발로. 오케이. 다음 친구 출발. 괜찮아요. 이렇게 팔 들고 하세요. 출발. 좋아요. 아이고, 잘했어요. 팔이 좀 아픈데도 불구하고. 또 여기 한 발 한 발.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발 모아서, 모아서, 모아서. 너무 잘했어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그룹 활동도 한번 해봤는데요. 그룹 활동의 가장 중요한 거는 사회성 훈련이기도 하지만, 그리고 모방 훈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른 친구들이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저렇게 하면 되는구나 라는 거를 배우는 그런 훈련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고려보아스 특수체육센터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